안녕하세요.
기다려.
제가 오늘 네오큐브로 정육면체를 만들 거예요. 첫 번째 단계는 이거 일자로 만드는 건데, 일자로 만들다가 시간이 다 갈 것 같아서 일단 먼저 만들어 놨어요. 자, 그 다음엔 이제 이걸 목걸이 모양으로 만들어야 돼요. 하고 이거를 딱 두 줄로, 와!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똑 붙인 다음에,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지. 망친 거는 그냥 떼주세요. 떼서 이렇게. 준이야, 그 카드 좀 줘봐, 자르는 거. 아, 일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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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걸이를 먼저
똑,
목걸이를 먼저 들어가요.
똑, 똑, 똑,
맞아요. 그래야 목걸이
똑. 됐다.
네,
이제 이거를
잘못했습니다.
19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를 또
그냥 네모를 만들 때마다 이렇게
왜 19개인가요?
아, 저거 이거 만들 때마다 이 선이 조금 어색해서.
왜요? 18개 해야 돼요? 아니면 17개 해야 돼요? 아니면 16개 해야 돼요? 아니면 15개 해야 돼요?
18개여야 될 것 같은데요.
왜요?
왜냐면 우리가 6개씩 6번 쌓아 올릴 거잖아요.
네.
6, 6은 36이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절반을 만들어야 되니까 36의 절반은 18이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18개로 일단 해볼게요.
네.
일단 이렇게 18개를 뗐죠? 이게 18개예요.
네.
그리고 이걸 다시 여기다 붙여요. 쪽. 그리고 이걸 여기 있는 4개에서 반을 2개를 똑 하고 띄워줍니다. 똑! 똑! 됐다! 하고 이걸 다시 여기 위에다 붙여줘요. 오! 딱 맞아요. 이게 원래 남을 수도 있는데 이게 6개가 더 남았거든요. 제가 만들었을 때는. 그럴 때는 그냥 그걸 떼서 이렇게 떼서 핀 다음에 이 다시 붙여주면 돼요. 알겠죠?
이거 만들기 어려워요.
이제 어려운 부분, 접는 부분. 제가 몇 번 들려서 처음부터 다시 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더
자, 이제 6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개를 접습니다. 이렇게. 후, 차, 후. 이렇게 6개를 접으면, 자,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자, 뒤집어서도 이걸 딱 이렇게 하고 또 뒤집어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마지막 돈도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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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제가 이거 만든 거예요? 누가 만들었지? 나! 안녕. 다음에는 제가 좀 더 재밌는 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